몸에는 구역구역마다 이름이 있어요. 그죠? 맞죠, 맞죠, 어머니? 이름이 있는데 이름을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는 어디야? 어? 여기 머리. 그럼 여기는? 그렇죠. 여기는? 여기는? 어휴, 궁딩이? <laughs> 맞아. 엉덩이, 궁딩이, 뭐 맞아. 방댕이, 뭐 다 맞아. 맞아요, 맞아. 그죠? 어디, 여기 더 재밌네. 궁딩이라 하자, 그냥. 우리 아버님 여기 궁딩이? 오케이, 궁딩이. <laughs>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요. 머리하고 어깨하고 배도 하고 궁딩이도 있잖아. 그죠? 머리에서 요 얼굴에 있으면서 얼굴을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여기는 어디죠? 머리. 자, 여기는 눈. 요거는 자, 여기 마스크 안에 있는 거 입. 여기는 그렇죠. 어휴, 좋아요, 좋아. 자, 그러면 어머니들 하나하나 제가 지적을 하면 어딘지를 한번 맞춰보세요. 아시겠죠? 자, 여기는 자, 눈썹? 난 눈썹 여기 있나? <laughs> 눈썹은 여기 있는데. 우리 어머니, 자, 여기는 자, 여기는 그렇죠. 그런데 자, 어머니들 제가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하는 거는 거짓말이야. 우리 어머니들 거짓말이고 제가 이렇게 지적하는 거 있잖아요. 지적하는데 지적하는 거짓말이야. 제가 눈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를 했어. 맞아, 안 맞아? 안 맞죠? 그러면 우리 아버님은 눈을 뜨는 거야. 제가 말하는 게 진실인 거예요. 반대로 하는데 어머니 제가 말하는 거대로 지적을 해야 되는 거고 제가 손가락 하는 거는 거짓말인 거예요. 아시겠죠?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눈! 그럼 어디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눈 요렇게 지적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자, 갑니다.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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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코! 그렇지. 코! 그렇지, 그렇지. 지금 몇 분이 이해를 못 하시고 지금 계시는데, 다시 갑니다.
유치원생 가르칠 때 뭐.
어머니, 유치원생이라도 한번 따라 한번 해보세요. <laughs> 웬만해서 이게 잘 안 돼. 그러니까 같이 한번 따라 해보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눈썹!
반대로 하는 거예요?
눈썹이 진짜야, 눈썹!
아, 진짜로 하는 거라고?
눈썹! 선생님, 자, 제가 손질하는 거는 하면 따라하면 안 되고, 제가 말하는 걸 따라하시라고. 이제 이해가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입! 아니. 아버님, 요렇게 하면 뭐 어디다 해야 돼? 제가 입이라고 얘기했어. 아니, 입이라고 얘기했어. 그러면. 그렇지, 입을 대야지. 아, 지금 다들, 자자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눈! 눈! 그렇죠. 하나, 둘, 셋, 턱! 턱! 그래, 맞아요. 근데 지금 다들 귀를 어머니, 귀 잡으면 안 되고, 귀 잡으면 안 되고, 턱이라 그랬잖아. 턱이라고 얘기했잖아. 그럼 어디 해야 돼? 턱, 턱, 그렇지, 턱. 어머니 입이 아니고 턱.